네, 안녕하세요. 코인 농부입니다. 자, 녹화 시간은 8월 1일 금요일이죠. 한 주의 마무리고요. 자, 8월 첫 번째 주말을 앞두고 있는 만큼 이번에도 확실하게 대비할 수 있는 급등 코인 가져왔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제 계좌 보시면은 어제 시장이 좀 전체적으로 눌렸죠. 밤부터 많이 눌렸어요. 다들 아실 텐데, 그래서 지금 보유 종목들도 좀 어느 정도 일제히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래도 계속적으로 이제 분할 익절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어쨌든 뭐 시장이 빠져도 가장 중요한 이 수익 보호 계속적으로 이제 정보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 농부가 운영하는 현물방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자, 이런 모든 급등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참고하실 수 있도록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편하게 들어와 보시고요. 자, 그럼 바로 오늘 급등 코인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아코인이고요. 다들 아시죠? 이게 옛날부터 이제 업비트에서 어느 정도 수익 기회를 주었던 그런 종목인데 딱 두 가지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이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바로 오늘 돼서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게 뭐냐? 일단은 여기 파란 색깔 200일 장기 이평선을 돌파 시도해주고 있다는 거고, 두 번째로는 요 5.3원 주요 매물대죠. 여기를 같이 뚫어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 두 구간들을 기준으로 위나 아래로 발생하는 움직임에 따라서 정말 확고한 추세 반전의 핵심이 될 수 있는 그런 구간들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돌파하려는 과정에서 진짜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왔죠. 지금도 실시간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자, 이것만 봐도요, 단기 세력들의 개입이 저는 확실하다고 보고 있어요. 본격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리기 전에 나타내는 그런 시그널들을 전부 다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거는 단순히 올랐다가 바로 내리는 그런 펌핑이 아니라 실제 거래량이 담긴 유의미한 상승 움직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지금 좀 눌리고 있을 때 매수를 해두면은 당연히 더 좋은 저렴한 가격에 담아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 5.3원 뚫으면은 일단은 가장 가까운 타깃은 7원 저항대입니다. 무려 40% 수익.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저는 적극적으로 분할 매수에 나설 계획이고요. 정보방에서도 실시간으로 그 과정들 있죠. 대응 방법이나 뭐 관점, 가장 중요한 매도 타점까지 공유해 드릴 거니까, 자, 지금 영상 보신 분들 이번 주말 그냥 놀고만 있지 마시고 이 시아코인 소액이라도 매수해 보셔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기적인 수익들 꼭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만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정보방 입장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주말에는 영상은 안 올라와요. 정보방에서만 이제 실시간 대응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그럼 영상으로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